이 문제가 쉬운 문제치고는 어려운 문제예요. 그죠? <laughs> 무슨 소리야? 어려운 문제예요. 한번 봅시다. 하지만 원칙에 따라서 나는 그냥 뭘 할 거냐면 얘를 딱 쳐다보고 뭘 할 거냐면 얘를 미분의 원시 형태 꼴로 반드시 변환을 시킬 거예요. 알겠음? 그쵸? 그러면 잘 봐. limit x가 지금 중요한 게 마이를 향해 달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내가 분자에다가 f의 x제곱 마이너스 f4를 걸었어요. 그리고 분모에는 이렇게 얘를 이쪽에다 치웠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됐습니까? 치워놓고 얘를 잘 쳐다보니까 내가 지금 분모에 필요한 게 동그라미 빼기 세모가 꼭 필요하죠. 맞아요? 그래서 동그라미 빼기 세모를 만들어줬어요. 강제로. 그죠? 그리고 밖에다가 분자에 다시 같은 놈을 만들어줘야 되겠죠? 그리고 문제가 사실은 얘는 문제가 안 됩니다. 왜? 동그라미랑 세모가 지금 둘 다 뭘 향해 달려와? 어차피 4를 향해 달려오죠? 맞아? 그럼 얘는 미분의 원시 형태로서 완벽한 꼴인데 문제는 바로 요 놈이에요. 이 경우는 지금 동그라미 빼기 세모가 지금 같은 값으로 달리니?
아니요.
아니죠.
여기도 변형해줘야 돼.
같은 값으로 달리게끔 내가 꼭 만들어줘야 되지. 그럼 뭘 변형해야 될까요?
저 합차 분리.
얘가 지금 마이를 향해 달리면 얘도 마이를 향해 달리게 해줘야 돼. 그죠? 그런데 지금 문제에서 말하기를 fx 그래프 자체가 y축의 대칭이래요.
Y
y축 대칭이라는 얘기는
2 값을 하든 마이너스 2 값을 하든
대충 그려볼게. y축 대칭으로. 그죠? 만약에 f2가 이런 값이었으면 f-2 역시 같은 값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똑같은 값. 네.
맞아요? 그럼 나는 자신감 있게 얘를 이렇게 바꿔버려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어차피 값이 같으니까.
네.
됐음? <laughs> 힘들구나. 쉬는 시간에 좀 자. 이거 맞습니까? 여기가 핵심이에요. 내가 왜 얘를 바꿨다고? 동그라미랑 세모가 같은 값으로 달려야 되는데 지금 아니라서 같은 값으로 달리게 바꿔놓은 거야. 콜? 됐죠? 자, 그러면 분자에 필요한 건 뭐예요? 동그라미 빼기 세모니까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얘가 필요하다고. 콜? 그럼 난 여기다가 저게 x 플러스니까 요렇게 또 바꿔줘야, 그래야지 분모 분자가 같은 걸 곱한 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 여기까지 식 조작을 했으면 거의 끝난 겁니다. 자, 일단은 요 놈을 먼저 처리합시다. 이거 약분되면 뭐 됩니까? x 마 2 되죠? 맞아요? 그리고 이만큼이 뭘 향해 달려간다고? F prime 4를 향해 달려가는 거 맞아요? 됐습니까? 그리고 또 얘는 뭘 향해 달려가요? 지금 분모 분자가 뒤집혀 있죠?
마이너스 F prime 마이너스
맞아요? 이게 분모 분자가 만약에 뒤집혀 있다면 그 상태라면 f prime 마이너스 2를 의미했을 텐데 지금 뒤집혀 있으니까 분의 1을 의미하게 된다는 거예요.
네.
콜?
진영이 됐어요? 그리고 x가 지금 마이를 향해 달리면 얘는 뭘 향해 달려?
마사.
마사를 향해 달리게 돼 있죠? 그지? 야, 그럼 다 됐다 라고 이제 나는 답을 적으려고 보니까 마지막 문제, 마지막 난관에 도착하게 돼요. 이 값은 마육이라 나와 있죠? 근데 내가 이 값을 몰라요.
Y Y
아직 모르죠? 알았어, 마이 맞는데. 잘 봐. 얘들아, f' 마이라는 값이 지금 안 나와 있지. 뭐만 나와 있어요?
F prime Y.
f'2만 있죠.
어차피 다음에 이유가 있어가지고.
그러면 그 얘기 뭐예요? 이때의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다? 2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저기 때는 마이너스 2
그죠? 근데 내가 궁금한 건 이 순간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궁금한 거죠? 그럼 이렇게 되겠지?
마이잖아.
그러면 이 기울기가 2면 이 기울기는 마이일 수밖에 없습니다.
마이
y축 대칭이라서 그런 거예요. 이해됨? 됐죠? 따라서 얘가 마이예요. 그럼 최종 정답을 구해보면 이게 마이너스가 3개니까 일단은 마이너스가 들어가겠죠?
42.
<laughs> 마이너스 걸고 분자에 6 걸고 분모에 2 걸고 분자에 4 걸고 이렇게 하면 정답이 마이너스 12가 나올 겁니다. 됐죠?
네.
영준이 오케이? 요 지점이 조금 중요했습니다. y축 대칭이기 때문에 요 기울기가 2면, 즉 f'2가 2면 f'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2가 될 수밖에 없다 라는 사실. 됐죠?
이거 그래프로밖에 못 보죠?
그래프로
도함수 개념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도함수? 그렇게 생각해도 되긴 돼요. 우함수, 기함수 얘기하려고 하는 거야? 맞아요. 사실은 뭐 예습이긴 한데 요놈의 fx 그래프가 y축 대칭이라는 얘기는 얘가 우함수란 뜻이에요.
우함수.
우함수는 x에다가 1을 넣나 마이너스 1을 넣나 값이 항상 같아요. 그런데 그놈을 미분하면 차수가 하나 떨어지면서 기함수로 바뀌게 됩니다.
이거는
도함수 기함수 배웠나?
우리가 앞으로 할 거예요. 도함수 활용 파트에 나와요.
아니, 방학 때.
방학 때 거기까지 못 나가지 않았나?
하지 않았어요?
못 나오잖아.
했나?
차수 내리는 것까지는 안 했어.
방학 때는 거기까지는 안 한 것 같아요. 자, 우리 어차피 수업, 그러니까 시험 공부할 때 볼 거니까 일단 여기까지 하고 넘깁시다.
그럼 내가 어떻게